오늘은
네, 오늘은 오직 슛포러브 팬들을 위한 magic cast legend of legend 인직 감스트와 감컴퍼니 분들을 모셨습니다. 오늘은 슛포러브 대 감컴퍼니, 감컴퍼니 대 슛포러브의 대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
너무 진행을 잘하는 것 같아.
이번 게임은 몸으로 말해요. 이 분입니다. 이 분. 준비 시.
헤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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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이드 다이빙 헤딩 다이빙 헤딩. 어? 로스타임 로스타임 로스타임. 어, 여덟 명의 사나이? 뭐야? 네드베드? 부티? 통과 통과! 통과 통과! 빨리 빨리. 아 발로텔리 발로텔리.
티키타카 티키타카.
맨유 맨유. 어.
어, 영 에이실리어 에이실리어 에이실리어.
설명 좋아. 슬라이딩 태클. 어? A 태클.
삼십 초 오버.
야 뭐야?
몇 개 맞췄죠? 네 문제. 네 문제. 네 문제 맞췄습니다.
시.
아. 어.
아, 그 독일 감독, 독일 감독.
레브 레브 레브. 아, 아. 하, 하, 하. 사삼삼.
어, 어.
Gegenpressing.
아스라! 에브라, 에브라.
Trigger the fever. Gegenpressing.
오, 오, 오.
아.
구 대 사로 슛포러브 팀 승리!
아니 근데 어떻게 게겐프레싱을? 아니 답을 미리 알고 계시나?
아닙니다, 아니, 진짜.
이게 아니 분명히
압박이잖아, 압박이잖아. 이게 이게 압박이잖아. 사 삼 삼인데 압박이잖아. 압박이잖아.
이번 게임은 공 두 개 풋살.
와!
네, 공 두 개로 풋살을 해서 두 골 먼저 넣으시면.
아, 대박.
Hello and a warm welcome to everyone across the globe. We should be underway very shortly. The players will be with us any time now. I'm Peter Drury and this is...
좋아 좋아.
와 잘해 잘해.
어, 경기랑
골대 비었다.
예! 엄마 앞에 첫 번째 비었어요.
아, 진짜 못하네.
지금 오 등이고 아니요, 이번에 맨시티 연패하고 리버풀 일 패하면 저희 할 수 있어요.
아스날 팬분들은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. 아스날 얘기만 하면 목소리가 갑자기 커져요.
근데 에프에이컵 우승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죠.
할 수 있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좋으신 분 좋으신 분.
못해.
나 그거 바로 바로 아, 나 그거 그때
얼굴 빨개지시는데. 얼굴 빨개지시는데.
이번 게임은 물풍선을 받아라!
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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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, 잘한다. 오! 재밌다, 재밌다.
야, 뭐해?
지금 십 초 남았어요.
어떻게
삼, 이, 일.
여기 더 있다, 얘들아. 야, 여기 더 있다. 머리가 좀 잘하신 것 같아요.
순간적으로 머리가
오, 슛포러브 승리!
축하드립니다. 네, 오월 이십일 토요일 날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 기니 드디어 이제 U 이십 월드컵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. 우리나라 모든 예, 우리 국민들이 같이 응원해서 우리나라가 십육 강에 진출하고 팔 강, 사 강 진짜로 결승까지 가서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.
던져?
네, 던져요. 하나, 둘.
구독 많이 해주세요.
아니, 설명을 해야지.
아, 인사를, 인사를 해야지, 인사를.
인사.
안녕하세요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